안녕하세요. 오늘 엑스알피에 관련된 중요한 이야기, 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어, 마이크를 켰습니다. 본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간략하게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열흘, 어, 십이 일, 십삼 일 별로 남지 않았죠. 이제 곧 이천이십육 년이 옵니다. 어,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오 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고요. 또 건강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라고 다가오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어, 제가 몇 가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전자책 네 종, 어, 드리는 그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뭐 몇 가지 시스템의 문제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이렇게 또 중복이거나 이래갖고 못 가는 경우가 있는데, 하여간 무조건적으로 올해 안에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어, 혹시나 신청 안 하신 분들 꼭 신청하시기 바라고요. 또 하나는 지난 일 년 동안 돌이켜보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부분만 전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며칠 안 남았고 신년도 다가오니까 오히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것들, 예를 들면 암호화폐 투자함에 있어서 혹은 암호화폐 투자는 안 하고 있지만 그런 투자를 하기 위한 어떤 공부, 준비를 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하다 생각하는 거, 꼭 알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을 문자 보내실 때 같이 문자에 좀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가 아니라 이렇게 설문지, 여기 화면에 보시는 설문지 같은 거 하실 때는 여기에 꼭, 어, 여러 가지 질문을 저한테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열 분이건 백 분이건 천 분이건 끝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저의 수십 년 동안 쌓은 내공을, 어, 바탕으로 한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그리고 정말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그런 안들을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개인적인 질문 말고 암호화폐, 그 다음에 블록체인 등등 궁금하신 사항들 문자와 함께 전해주시면 제가 끝까지 답변 드리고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어, 꼭 문자 그리고 질문 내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장 폭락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미국 기술주의 약세예요. 미국 기술주, 특히 큰 게, 컸던 게 오라클입니다. 오라클. 네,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회사죠. 대표적인, 아, 데이터베이스 회사고, 또 우리 암호화폐, 어, 영향 미치는 것도 대단히 큽니다. 예를 들면 이더리움 쪽, 어, 관련 어떤 블록체인이나 이런 쪽에 오라클 기술들이 많이 적용돼 있고, 그 외에도 많은 블록체인에, 어, 오라클 기술들이 많이 적용이 돼 있는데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오라클이 지금, 어, 데이터 센터, 엄청난 데이터 센터를 지금 구축하는 계획을 가지고 투자자를 유치하고 데이터 센터를 건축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큰, 어, 투자자가 이탈을 했습니다. 이탈을 하는 바람에, 예, 이 오라, 오라클의 데이터 센터 건설 일정이 delay 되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오라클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전체 에이아이 테마 관련된, 아, 주들, 그 다음에 요와 관련된 기술주들, 이런 것들이 전반적인, 어, 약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 면, 이런 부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어, 암호화폐 같이 전이되어서 전염되어서 암호화폐를 폭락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특히 에이아이주나 기술주 같은 경우에 거의 뭐 비트코인을 위시로 한 암호화폐주랑 같이 맞물려 돌아가는 그런 패턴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지금 이 미국 기술주 에이아이 테마 약세가 어, 암호화폐까지 번지고 있다, 강력한 산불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오라클의 데이터 센터 사업 최대 파트너예요. 그냥 일반 파트너도 아니고 사모펀드인데 블루아울 캐피탈이라고 있습니다. 아, 얘네가 이제 미시간주에 건설 중인 일 기가 규모 데이터 센터, 오라클의 데이터 센터가 있는데 원래 약정했던 백억 달러 투자, 엄청난 돈이죠. 예, 백억 달러 투자를 지연하지 않기로 했다는 보도가 전해진 거예요. 예, 그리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천이십칠 년까지 완공하려고 했던 계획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완공하는 걸로 delay 됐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알려지면서 공식화되면서 오라클 주가도 하락하고 따라서 전반적인 에이아이 주들, 기술주들의 주가가 모두 다 하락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이 데이터 센터 관련된 거는 뭐 따로 말씀드릴 수도 있겠지만 이게 워낙 돈이 많이 들어가요. 돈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말하자면 예전에 국가가 경제 발전이나 중장기적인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사회 간접 자원들을 막 건설하잖아요. 도로도 건설하고 댐도 건설하고 거의 그런 정도 규모의 어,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걸 지금 국가가 하는 게 아니라 주로 민간 기업들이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엄청난 규모의 투자에 있어서 걱정들이 사실 많습니다. 이 엄청난 규모의 어, 투자들이 과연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점들이 많고 이건 거품 아니야? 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물음표가 계속 있었죠. 특히 올해 들어와서 에이아이 거품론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에이아이 거품론에 근거해서 이런 구체적인 이벤트가 사건이 벌어지니까 아, 주가가 떨어지고 그렇게 떨어지는 주가는 암호화폐 시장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진짜 강타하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것만으로 끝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렇게 시장이 좀, 아, 특히 시월 십일 이후로 지대한 조정장을 겪을 때, 예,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갈 때 차분히 공부하는 게 좋은데요. 어느 정도 시장과의 거리감을 유지하면서 정신 건강과 투자 마인드 관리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 차분히 암호화폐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전자책 네 종 모두 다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 선착순이니 이런 거 아니에요. 어, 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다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네 권의 책의 내용들이 그냥 한두 번 읽고 버릴 그런 책들이 아닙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투자를 함에 있어서 계속 또 보고 또 보고 할 만한 그런 책들이거든요. 특히 어, 보면은 첫 번째 요 코린을 위한 비트코인 한 권으로 끝내기는 제가 반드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요 암호화폐 핵심 요약집도 거의 모든 내용들이 다 망라되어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두 번째로 이 순위로 제가 꼭 추천을 드리고, 요 두 개를 읽고 어느 정도 감을 잡으셨다 그러면 이게 아주 확률이 높은 타점 검색기예요. 예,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 어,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데 아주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특히 이거는 뭐 선착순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문자 주신 모든 분들한테 다 구글 링크로 드릴 겁니다. 구글 링크로 다 드릴 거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요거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어, 요 핸드폰 문자 보내실 때 핸드폰으로 직접 보내시든 아니면 빨리 클릭 몇 번으로 보내는 걸로 보내시든 아니면은 그 여기 댓글 고정 댓글에 있는 그 구글 링크로 이렇게 설문지식으로 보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모든 분들에게 요, 어, 네 개 전자책을 구글 링크로 꼭 보내드릴 테니까요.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 어, 영상, 어, 시청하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어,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고요. 이제 내일 아마 이제 결정될 텐데 뭐 결정 나기 전에 이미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확정적으로 지금 시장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오제이 Bank of Japan, 일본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다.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릴 것이다. 그렇게 되면 이제 기준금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이랬을 때는 비트코인이 대략 이십, 삼십 퍼센트 하락 가능성이 제기된다가 아니라 이미 그것이 시장에 선반영되고 있어요. 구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 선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술주, 아, 에이아이주가 폭락하는 것의 영향에다가 플러스 지금 계속 며칠 동안, 이거는 오늘 폭락에만, 아, 기여한 게 아니고 지금 며칠 동안 계속 암호화폐 시장을 짓누르고 있고 공포에 떨게 만들고 있는 게 바로 이 엔캐리 청산입니다. 전 세계 자산시장에 지금 엔화 자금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엔화 자금의 일부가 영 점 칠오까지 올라간다면 더 이상 수익을 못 낼 수 있는 자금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 자금들이 다 일본으로 백을 하는 거고, 그러면 그, 어, 자금들의 공백으로 인해서 그 자금들이 떠받치고 있던 자산시장의 폭락, 예를 들면 주식이나 채권이나 아니면 암호화폐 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에 폭락이 예상되는 거죠. 벌벌 떨고 있는 거죠. 근데 그거 규모가 정확히 추산하기 힘든 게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그 뚜껑이 곧 내일이면 열린다라고 하는 부분들. 근데 이것이 며칠 동안 선반영되었다. 그래서 비트코인 뚝뚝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뚝뚝 떨어지니까 당연히 우리 시바이누 밈코인들도 다 뚝뚝 떨어지는 거죠. 이게 무슨 일개 암호화폐가 뭔가 정책을 잘못했다든지 기술적으로 문제가 있다든지 이런 펀더멘탈 구조적인 요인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전적으로 시장의 어떤 유동성 흐름 속에서 지금, 아, 비트코인이 계속 이런 부분이 엔캐리 청산이라고 하는 부분이 시장에 선반영되면서 떨어지고 있는 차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 버블에 근거해서 어떤 오라클의, 어, 투자 이탈, 투자자 이탈, 그로 인한, 어, 데이터 센터 건설 일정의 delay, 이런 부분들이, 어, 야기되면서 에이아이 거품론이 다시 힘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두 부분이, 어, 믹스되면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 그리고 베이비도지의 폭락을 낳고 있습니다. 이건 하나의 엄연한 현실이고, 어, 내일 십구 일 날 이제, 어, 일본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발표할 텐데 이 부분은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인상될 거라고 보면서 시장에 선반영돼 있다고 하는 거. 오히려 발표 이후에는 조정을 거칠 텐데 중요한 거는 조정을 거칠 때 중요한 팩트가 이거죠. 어느 정도 규모이겠느냐. 엔캐리 청산이 어느 정도 규모와 속도로 벌어질 거냐의 현실이 이제 나타날 건데 그것이 시장에 선반영된 거 이상이라고 한다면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예상했던 대로다라고 한다면 길어야 한 달, 예전에 작년에도 그랬었는데 한 달 정도, 어, 시장을 뒤흔들다가 이제 잦아지는 거죠. 사라지는 건데 어쨌든 이런 요인들 때문에 시장이 지금 폭락을 하고 있다는 부분 우리들이 같이 공유하면서, 그렇다면 우리에게 희망은 없는 거냐? 아, 희망은 있긴 합니다. 있습니다. 분명히. 뭐냐면 첫 번째가 아시는 것처럼 연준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미 여러 가지 글이나 영상을 통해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연준이 단기 채권 매입을 이미 개시했어요. 십이일부터 알엠피라고 하죠. 단기 채권 매입을 함을 통해서 은행의 지급준비금 지갑을 말하자면 빵빵하게 채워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은행이 말하자면 여러 가지 그게 대, 뭐 담보가 됐건 신용이 됐건 여러 가지 대출 활동이나 금융 활동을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어, 미국의 은행들은 여러 가지, 어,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핵심 원인이 되는 게 이제 이게 유동성 부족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연준이 지금 단기 채권 매입을 통해서 유동성 공급을 하고 있다는 거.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십이일부터 팔십이억 달러로 개시됐지만 연준이 발표한 계획에 하면 월 한 달에 대략 사백억 달러 규모, 사백억 달러 규모로 진행이 될 거다. 그리고 최소한 내년 상반기까지 일, 사분기까지 진행될 거다라고 했고요. 여기다 또 되고 있는데 엠비에스, 주택저당증권이죠. 엠비에스까지도 월 한 백오십 달러 규모로, 아, 매입을 할 거다라고 하니까, 어, 연준이 일단 계획이 확정되어 있는 게 내년 적어도 삼월까지는 최소한 한 달에 월 오백이십억에서 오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유동성을 시장에 시중 그 은행을 통해서 쏟아 부을 예정이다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쌓인다라고 한다면 이제 시중의 유동성이 점점 많아지는 거죠. 많아지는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것과 함께 예를 들면 알엠피만 한다면 이거는 장기 채권 매입하는 거에 비교했을 때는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 이게 이천십구 년 경우를 보면 알엠피 단기 채권 매입을 해도 장기 채권 매입을 한 것 같은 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그 조건이 뭐냐면 영속적인 금리 인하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제이피모건이, 어, 예상을 하는 거는 지금 이미 십이월은 했고요. 어, 제이피모건이 가장 보수적이라고 하는 제이피모건이 내년 일월과 삼월, 사실은 삼월인데 사월에도 각각 영 점 이오씩 연속 두 번 내릴 거다. 그러면 이제 이번에 구월, 시월, 십일월에서 세 번이니까 총 다섯 번 연속 금리 인하하는 거죠. 예, 이렇게 할 거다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경우를 보면 이렇게, 어, 알엠피 단기 채권 매입 에다가 이렇게 연속 금리 인하가 겹쳐지면 이것이 장기 채권을 매입할 때와 같은 그런 유동성 효과를 내서 자산시장의 대상승을 이끌어내더라 라고 하는 경험이 이천십구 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미 알엠피를 하고 있고 제이피모건 같은 매우, 아, 보수적인, 어, 은행, 은행 같은 경우에도 최소한 내년 일월과 삼월에 영 점 이오씩 연속 금리 인하할 것이다라고 전망하는 걸 보면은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다라고 하는 거. 지금 잠시 어떤 기술주 에이아이주의 거품론 때문에 시장이 좀, 어, 하락하고 있고 또, 아, 엔캐리 청산의 두려움 때문에 시장이 선반영되면서 하락하고 있지만 이 그 연속적인 금리 인하와 지속적인 연준의 알엠피 유동성 공급으로 인해서 내년 상반기에 분명히 암호화폐 불장이 올 수 있다는 거, 분명히 XRP 불장이 올 수 있다는 거, 그런 희망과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예, 꼭, 어, 여러 가지 질문을 저한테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열 분이건 백 분이건 천 분이건 끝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저의 수십 년 동안 쌓은 내공을, 어, 바탕으로 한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그리고 정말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그런 안들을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개인적인 질문 말고 암호화폐, 그 다음에 블록체인 등등 궁금하신 사항들 문자와 함께 전해주시면 제가, 아, 끝까지 답변 드리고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어, 꼭 문자 그리고 질문 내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장이 좀, 아, 특히 시월 십일 이후로 지리한 조정장을 겪을 때, 예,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갈 때 차분히 공부하는 게 좋은데요. 어느 정도 시장과의 거리감을 유지하면서 정신 건강과 투자 마인드 관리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 차분히 암호화폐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전자책 네 종 모두 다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 선착순이니 이런 거 아니에요. 어, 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다 드릴 겁니다. 요거 읽는데 꽤 걸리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냥 받으시고 버리는 게 아니라 두고두고 핸드폰이나 노트북에 넣어두시면서 어, 오고 가시면서 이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 휴일 같은 때 한번 날 잡고 큰 화면으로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요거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핸드폰으로 직접 보내시든 아니면 빨리 클릭 몇 번으로 보내는 걸로 보내시든 아니면 여기 댓글 고정 댓글에 있는 그 구글 링크로 이렇게 설문지식으로 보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 어, 영상 어, 시청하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어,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고요. 좀 더 보람찬, 어, 연말과 신년 우리 모두 같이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